네, 이 차량은 아이서티입니다. 아이서티 이제 일 세대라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보기 굉장히 힘들고 지금 중고 매물도 열 대 뭐 한 스무 대도 안 남은 그런 차종인데요. 요거는 중간 등급인 럭셔리 차량으로 애초에 이 정도 연식은 등급이 크게 의미는 없지만 여기 십육 인치 휠이 들어가 있으면 중간 등급이다, 십칠 인치가 들어가 있으면 상위 등급 프리미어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 중간 등급부터 프로토 에어컨이나 열선 시트 그런 게 들어가기 때문에 나는 열선 시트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중간 등급 럭셔리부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상위 등급 프리미어는 스마트 키도 들어가니까 뭐 요 정도 연식에서 스마트 키는 이렇다 할 기능이 크진 않지만 스마트 키도 있어야 돼 하시는 분들은 상위 등급 프리미어로 보시면 되고, 하지만 매물 자체가 열 몇 대밖에 없기 때문에 뭐 그거를 정말 좋은 걸 골라서 사겠다 이러면 구매가 조금 힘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일단 얘는 왜건 모델인데, 왜건 씨더블유 차량인데 전면부는 아이서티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뭐 그냥 이천 년대 현대 아반떼 그 정도 급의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이 친구의 후면부는 아이서티보다, 그러니까 해치백으로 돼서 여기 한 칸이 없는 일반 해치백 아이서티보다 뒤로 한 칸이 더 있다. 그래서 준중형이라는 딱지를 생각했을 때 공간성이 상당히 나온다. 거의 스포티지만큼은 나온다. 투싼만큼 나온다. 근데 아이서티의 성격을 닮았기 때문에 하체가 상당히 단단하고, 이게 뭐 안 좋은 차량들의 딱딱함이 아니라 단단함이 느껴지고, 고속이나 뭐 회전을 할 때 특히 더 두드러지게 굉장히 안정감을 주는 하체감을 가졌다. 이거는 뭐 조금 더 좋은 하체 구성을 가진 아반떼 에이치디보다도 주행적인 느낌은 훨씬 괜찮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물론 이 친구는 연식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요 뭐 동급이나 상위 등급을 보더라도 연식이 있기 때문에 누가 누가 더 관리를 잘했냐, 그냥 뭐 이 친구의 디엔에이에 써진 그런 뭐 수치적인 성능 그런 게 아니라 이 친구의 전 차주들이 어떻게 관리했냐에 따라서 성능이 정말 크게 차이 나기 때문에 십 년 넘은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도 한번 신경을 써서 구매해봄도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단 후면부에선 엉덩이 모양도 아예 다르지만 테일 램프도 위로, 레조 마냥 이렇게 위로, 트렁크가 제일 중요한 차량인데 트렁크를 열어보자면 이렇게 스포티지 투싼 그냥 뺨따구를 갈길 만큼 여유로운 공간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폴딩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폴딩도 한 번에 폴딩을 해주면 요만큼의 공간이 나오는데, 체감상으로 봤을 땐 니로나 셀토스 그런 친구들보다 넓은 건 아닌데 길다라단 느낌이 든다. 적어도 성인 두 명이서 빠듯하게 차박 가능할지도 라는 정도다. 물론 내가 일 열 정도 쓰고 이 열은 접어서 캠핑짐 싣고 놀러 갈 거야 하시는 분들에게는 요 가격대에서 요만한 차 찾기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경사는 대략 요만큼 나오는데 요즘에 나오는 차량들은 뭐 차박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서 경사가 상대적으로 좀 평평하게 나오지만 이때 차들은 뭐 그런 것까지 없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높은 경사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간성이 잘 나오기 때문에 요 친구의 차값 뭐 한 삼백만 원대, 사백만 원대 이걸 생각했을 때는 정말 여유로운 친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아반떼 에이치디랑 똑같은 엔진 변속기를 쓰기 때문에 백이십사 마력 정도가 나오는 감마 엠피아이 엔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진짜 엔진오일만 잘 바꿔줘도 죽을 때까지 탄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내구성 정말 훌륭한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늘 똑같이 말씀드리지만 갖고 오셔서 그냥 엔진오일 보시고 변속기 오일 보시고 디젤 차량이면 뭐 엔진 밈이나 연료 필터, 뭐 배터리, 점화 플러그, 브레이크 패드 이렇게 간단히만 보셔도 적어도 내가 폐차할 때까지는 충분히 굴릴 수 있는 차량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물론 방음 제거 뭐가 아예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내가 차량을 운행할 때는 여러 가지로 많은 소음에 시달릴 수 있다. 그리고 연식이 있기 때문에 하체적, 하체 소리도 절대 무시 못하지만 요런 차를 보시면서 그게 다 좋아야 돼 한다면 도깨비 신부가 아닐까, 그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석으로 한번 타보도록 하죠. 일단 문짝은 아시겠지만 뭐 포르테나, 아반떼 에이치디, 기타 등등 그냥 다 플라스틱, 일체의 좋은 재질은 찾아볼 수도 없는 그런 구성인데 뭐 컵홀더도 부실하고 이런 버튼류도 그냥 정말 쌈마이의 정수다. 모닝과 하이파이브를 할 수 있을 정도의 내장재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 연식이 있는 차량들은 당연히 이렇게 시트 구겨짐이나 찢어짐이 있는데 요게 뭐 엔카 어플 이런 데서 사진으로는 쉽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차량은 요런 매물이 여러 대 있는 상사에 가셔서 비교를 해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제가 그냥 차를 평균적으로 봤을 때 차주가 차를 깨끗하게 탄 사람이야 했을 때 그냥 일반적으로 대개는 차 상태도 괜찮았다, 기계적으로도 괜찮았다. 그리고 핸들은 마찬가지로 아반떼랑 비슷한데 다행히도 요때 원가 절감이 굉장히 심했지만 현대 로고만큼은 크롬으로 들어갔다. 요게 크롬으로 안 들어간 차량들도 허다했고요. 이 전면부 레이아웃도 아반떼 에이치디랑 그냥 거의 똑같다. 그러니까 아이서티는 아반떼 에이치디의 해치백 버전, 왜건 버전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이천이십사 년도에 와서 봤을 때는 사실상 필요가 없는 기능들이지만 나는 여기에 내비게이션을 매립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드로이드 오토를 매립하시는 게 편리성 부분에서 우수하지만 차값이 삼백 얼마인데 내비게이션이 오십 얼마에 태워? 이런 느낌도 들기 때문에 그냥 스마트폰 거치해서 내비게이션 보고 후방 카메라 조금 조심하자, 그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는 이런 식으로 폴딩 타입 키로 되어 있는데 요 당시에는 기아나 현대나 스마트 키 디자인은 거의 동일했다. 로고만 달랐다. 요때 당시 차들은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시동을 걸 수 있죠. 그리고 얘는 이십만 킬로미터를 넘게 탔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얘는 고장이 거의 안 나는, 정말 오질나게 고장이 안 나서 차를 바꿀 핑계가 들지 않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십만 넘은 걸 갖고 오셔도 내가 갖고 와서 구물류만 싹 관리를 해주면 이렇다 할 고장은 없는 친구다. 물론 하체에서 삐그덕거릴 수는 있어. 근데 그건 소리가 나는 거지 차를 운행을 못하는 항목은 아니니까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테마는 요 당시 모든 현대차가 그렇듯 파란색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주변도 정말 그 흔한 블랙 하이 글로시 하나가 없는 크롬만 살짝 넣어준 딱 요 정도의 친구인데, 그나마 컵 홀더는 요 당시 동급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요렇게 가변형으로 되면서 내가 작은 걸 넣든 큰 걸 넣든 어느 정도 보정을 얘가 해준다. 어? 당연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겠지만 요게 당연하지 않은 차량들이 정말 많다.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당연히 이렇게 수동으로 하는 방식이고요. 시트도 마찬가지로 지금 굉장히 맨들맨들 거리는데 요거는 세척이 안 돼서 이렇게 기름이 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트가 작기 때문에 공간성은 조금 괜찮아 보이지만 장시간 탔을 때 나의 허리 건강을 지켜줄 순 없는 친구다, 그렇게 보이고요. 하지만 레이에 비하면 레이에 비하면 앉았을 때 목이 바로 아프다 이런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대충 실내 앉아보면 요런 느낌이 든다. 요런 느낌이 들고 그냥 교과서적인 아반떼 덩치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열 한번 봅시다. 그리고 이 열은 생각보다 넓습니다. 아반떼급인 걸 생각했을 때 훨씬 넓은 정도. 물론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 시트가 낮고 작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공간적인 여유지만 앉았을 때 무릎 공간이 부족하거나 머리 공간이 부족하거나, 특히 아반떼급은 키 백칠십일에 쇼다리인 제가 앉았을 때 항상 머리가 여기 살짝 닿는데 이 친구는 한 반뼘 정도 남는 모습을 보여준다. 비교해봤을 때 티볼리랑 높이는 비슷한 것 같다. 그리고 당연히 가운데는 굉장히 비좁지만 성인 두 명이서 이 열에 앉을 수 있는 정도다. 어? 그리고 이 정도 급에서 보기 힘든 팔걸이. 야, 이거 이 당시 팔걸이. 그리고 컵홀더도 두 개까지. 요것도 당연한 거 아니야 생각이 드시겠지만 적어도 요 정도 급에선 당연한 게 아니고 요즘 신형 아반떼 케이쓰리를 보더라도 요 팔걸이랑 컵홀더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 하지만 불쌍하게도 이 열 공조기는 없는 모습. 그리고 이 열 문짝은 마찬가지로 일 열처럼 재질이 정말 형편없고 여기 도어 손잡이에도 크롬이 없지. 아, 이거 없는 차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데, 그리고 밑에 컵홀더는 한 개 정도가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트렁크를 보면서 마무리하자면 정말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냥 스포티지 투싼인데 차의 높이가 낮기 때문에 주행 안정성도 좋고 내가 짐을 싣고 내릴 때도 조금 더 간편한 차량이다. 하지만 대한민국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비운의 차량으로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이 친구의 차값은 매물이 거의 없긴 하지만 대개 삼백만 원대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한 오백만 원대 매물도 있지만 오백만 원까지 줘가면서 살 차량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아이서티의 정말 희귀한 왜건 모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차를 찍는 건 제가 시간적인 여유가 별로 없어서 기회가 되면 하고 아니면 마는 거니까 랜덤적으로 정말 정말 그냥 랜덤으로 있는 차 중에서 찍을 수 있는 것들로 위주로 그렇게 한번 하나하나 올려보도록 하죠.